안녕하십니까. 동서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삼 학년 하준영입니다. 이번 시간은 frame layout을 이용하여 이미지를 바꾸는 어플리케이션 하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Frame layout이란 특정 view를 중첩 배치하는 것으로 한 번에 하나의 view만을 보여주는 view group입니다. 또한 다른 view group들과는 달리 복잡한 속성과 배치 방식이 없으므로 대부분 linear layout이나 relative layout 같은 다른 view group들과 함께 쓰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linear layout과 frame layout을 활용하여 삼성 갤럭시 에스 세븐 사진과 애플사의 아이폰 세븐 사진을 준비하여 에스 세븐 버튼을 누르면 에스 세븐 이미지가 보이게, 아이폰 세븐 버튼을 누르면 아이폰 세븐 사진이 보이게 하는 어플리케이션 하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어플리케이션 이름을 image change로 하고 생성할 때는 empty activity로 생성하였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main activity 점 자바 창이 떠 있는데 저는 main activity가 아닌 activity main 엑스엠엘부터 작성해 나가겠습니다. activity main 엑스엠엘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아마 몇몇 분들은 디자인 버튼이 활성화가 되어 있어서 이런 화면이 보이실 수도 있는데 저는 텍스트로 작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맨 위에 엑스엠엘 버전 일 점 영 인코딩 유티에프 팔 부분을 제외하고 전부 삭제하고 처음부터 작성해 보겠습니다. linear layout을 먼저 생성해 줍니다. linear layout X M L N S 콜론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는 에이치티티피 schemas 닷 안드로이드 닷 컴 에이피케이 res 안드로이드를 입력하여 줍니다. 그리고 다음은 안드로이드 layout width를 입력하여 주고 match parent 값을 넣어줍니다. 아, 여기서 linear layout이란 레이아웃이 직선 형태로 만들어진다는 뜻으로 인터페이스에 사용되는 각 요소들이 직선으로 배치가 된다는 것입니다. 가로 형태의 직선이 될 수도 있고 세로 형태의 직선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방금 전 입력했던 layout width는 view의 너비 설정을 말하며 match parent는 부모, 부모 view group의 크기에 맞추라는 의미입니다. 다음은 안드로이드 layout height를 입력하여 주겠습니다. Layout height는 view의 높이 설정을 말하며 height의 값에도 마찬가지로 부모 view group의 크기에 맞추라는 의미의 match parent 값을 넣어주겠습니다. 다음은 안드로이드 orientation입니다. Orientation 값에서는 일단 vertical을 넣어줍니다. 여기서 orientation은 자식 view의 배치 방향 설정을 말하며 이 orientation 값에는 수직 배치를 뜻하는 vertical과 수평 배치를 뜻하는 horizontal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 vertical 값을 입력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linear layout을 닫아주겠습니다. 그리고 버튼을 생성하여 주겠습니다. 첫 번째 버튼 layout width 값에 view 스스로 적당한 크기에 맞추라는 의미의 wrap content 값을, height의 값에도 wrap content의 값을 넣어주겠습니다. 다음은 안드로이드 텍스트를 입력합니다. 여기서 텍스트는 버튼에 출력할 글자를 말하며 저는 단순하게 에스 세븐이라고 짓겠습니다. 다음은 안드로이드 onClick을 입력합니다. onClick 속성에는 사용자가 view를 클릭했을 때 호출되는 함수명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함수명을 onClick button이라고 짓겠습니다. 다음은 안드로이드 아이디를 입력합니다. 안드로이드에서는 view마다 아이디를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레이아웃 내에서 유일한 값으로 정확히 원하는 view를 참조하기 위한 값입니다. 물론 참조하지 않을 view에 대해서는 꼭 아이디를 만들어 줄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아이디를 에스 세븐 버튼으로 짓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버튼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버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layout width 값에는 wrap content, height의 값에도 wrap content를 넣어주고 안드로이드 텍스트 값은 텍스트에는 아이폰 세븐을 넣어주고, 마찬가지로 안드로이드 onClick 속성에서도 onClick 버튼을 넣어줍니다. 아이디 값은 아까는 에스 세븐 버튼이라고 했으니 이번엔 아이폰 세븐 버튼이라고 짓겠습니다. 이제 LinearLayout 부분은 작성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FrameLayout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프레임, 아까 말했듯이 FrameLayout은 LinearLayout이나 Relative Layout 같은 다른 view group과 함께 쓰이기도 하니 여기서 FrameLayout을 사용해도 됩니다. Frame layout width 값에는 부모 그룹의 크기에 맞추라는 의미의 match parent를 넣어주고, height 값에도 match parent의 값을 넣어줍니다. 다음은 image view를 두 개 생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image view를 생성하기 전에 제가 지금 띄워놓은 이미지 폴더에서 사진 두 개를 drawable 폴더에 넣어주겠습니다. 사진을 drawable 폴더에 넣어야지 이미지를 출력할 수 있기 때문에 넣어줘야 합니다. 해당 폴더를 여는 방법은 drawable 폴더 쪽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Show in Explorer를 누르시면 이렇게 폴더가 뜹니다. Drawable 폴더에 들어가셔서 방금 전 있던 이미지 폴더의 사진들을 복사하여 줍니다. 아, 이때 아이폰 세븐에는 제가 모르고 대문자를 썼는데 여기서 대문자를 쓰시면 안됩니다. 대문자를 쓰게 되면 뭐 인식을 못해가지고 오류가 나기 때문에 다 소문자로 사진이 입력이 되어야 됩니다. 자, 소문자로 입력을 하고 폴더를 닫아주니 drawable 폴더에 아이폰 칠 이미지와 에스 세븐 이미지가 제대로 들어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image view를 생성하여 보겠습니다. Image view 안드로이드 layout width 값에는 match parent, layout height의 값에도 match parent 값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아이디 값을 이번에는 먼저 처음 이미지는 에스 세븐 이미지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스 세븐 아이엠지를 저는 생성하여 주고, 다음 안드로이드 에스알씨를 이용하여 에스알씨를 이용하여 이미지를 불러오겠습니다. 여기서 에스알씨 속성은 image view의 가장 기본이 되는 속성이며 image view에 보여질 이미지 resource 아이디를 설정합니다. 아까 사진의 파일명이 drawable 폴더에 아이폰 칠과 에스 세븐이 있는데 지금 자동 완성 기능에 보시면 drawable 아이폰 칠과 에스 세븐이 자동 완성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먼저는 에스 세븐을 출력하기 위해서 drawable 에스 세븐을 입력하여 주십니다. 자, 다음은 안드로이드 visibility라는 속성을 사용하겠습니다. 여기서 visibility 속성은 view의 가시화 여부를 설정하는 속성으로 view를 보이도록 하는 visible 속성, view를 투명 상태로 만드는 invisible 속성, view를 아예 그냥 view 자체가 사라지게 사라지는 상태가 되는 gone 속성, 세 가지 속성 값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 사라지겐 하진 않고 그냥 투명 상태로 만드는 invisible 속성을 입력하여 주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image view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미지도 비슷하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Image view width 값에 마찬가지로 match parent, height 값에도 마찬가지로 match parent 값을 넣어주고 안드로이드 아이디는 이번에는 아이폰 세븐, 아이폰 세븐 아이엠지를 넣어주고 안드로이드 에스알씨 속성인 에스알씨, 어, 에스알씨는 drawable 아이폰 세븐 안드로이드 visibility 속성에는 invisible 속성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frame layout이 닫히고 아까 보시면 linear layout 부분이 안 닫혀 있기 때문에 linear layout 부분을 닫아주겠습니다. 이렇게 activity main XML 부분의 작성이 끝났습니다. 이제 main activity 점 자바로 넘어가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아까 처음에 empty activity로 프로젝트를 만들었을 때 자동 생성된 코드들이 보이실 겁니다. 이 코드들은 그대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지우지 않겠습니다. 이제 아까 만든 버튼들의 onClick 속성을 이용하기 위해 앞에서 정의한 함수를 호출하겠습니다. Override 부분 위에 public void 아까 생성한 onClick 속성의 함수 호출명인 onClick 버튼 소괄호하고 소괄호 안에는 view.view를 view.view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방금 전 view, view를 입력했을 때 위에 보시면 import 부분 부분에 한 라인이 추가가 된 게 보이십니다. import android view view가 생성된 게 보이십니다. 그리고 이제 onClick 버튼 함수에 image view의 속성을 넣어주겠습니다. image view, image view 에스 세븐 아이 이미지는 는 image view 타입에 find view by id를 입력하여 주고 r 점 아이디 점 에스 세븐 아이엠지를 img id를 불러옵니다. 자, 그 다음에 방, 방금 전 에스 세븐 이미지를 불러왔으니 이번에는 아이폰 세븐의 이미지를 불러오겠습니다. Image view 아이폰 세븐 이미지는 image view find by id r id 아이폰 세븐 img id 값을 가져오겠습니다. 자, 이제 switch case문을 사용하여 에스 세븐 버튼을 누를 경우와 아이폰 세븐 버튼을 누를 경우를 지정하여 주겠습니다. Switch case switch 안에 소괄호 안에는 자, 위에서 했던 v get id 값을 호출해오는 get id를 사용하고 이제 case r id 의 에스 세븐 버튼을 누르면, 아, 좀 전에 소괄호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소괄호를 아 중괄호를 넣어줘야 됩니다. Case 에스 세븐 에스 세븐 img set visibility. 여기서 set visibility는 아까 앞에서 말했던 visibility view의 가시화 속성 설정을 자, 지금 다시 설정을 하는 method입니다. 자, 그러면 visible을 입력하면 자, 에스 세븐 버튼을 눌렀을 때 보이게 해야 되니 visible을 입력시키고, 자, 그러면 아이폰 세븐 이미지는 set visibility invisible이 되게 하여 줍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문을 사용해 줍니다. 자, 다음에 다음 케이스는 r id 아이폰 세븐 버튼의 경우에는 에스 세븐 img set visibility invisible을 해주고 아이폰 세븐 이미지의 경우에는 보여주게 해야 되니까 visible을 넣어주고 브레이크문을 사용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모든 코드 작성이 끝났습니다. 지금 에이브이디로 한번 구동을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어제부터 음, 윈도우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는데 Hyper-V 이거를 바이오스 설정에서 만져줘야 되는데 지금 실행이 안되는 단계로 지금 다른 컴퓨터에서 똑같은 코드로 실행을 해서 뒤에 영상에 편집하여 집어넣겠습니다. 지금은 실행을 하고 싶어도 에이브이디가 인텔의 에이치에이엑스엠 is required to run this 에이브이디 Hyper-V 이거를 다 써야 되기, 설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에이브이디가 사용이 불가해서 뒤에 영상에 추가로 넣겠습니다.